자, 이거 한번 봐봐. 여기 산점도를 그리시오 해놨지?
네.
이건 몇 번 해봐가지고 산점도 어떻게 그리는지 알지?
음,
뭐 다 그리지 말고 조금만 해보자.
빨리.
가로축에는 운동시간이고 세로축에는 맥박수가 있지? 그 만난 지점에 점을 찍으면 된다, 그죠?
네.
100하고 90. 그럼 190 만나는 데를 하면 되지? 100하고 90. 여기 이렇게 점 찍으면 된다, 그지? 너들도 할 수 있겠지?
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을 다 찍으면 된다. 선생님 점 찍는 거는 생략하겠다. 넘어가자. 그 2번 산점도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했는데 양의 상관관계 뭐 있노 여기에?
기역, 이음이요.
그렇지.
아, 상관관계구나.
기역, 니은 이렇게 두 개 있지?
<laughs> 상관.
그 다음에 상관관계가 없는 것은
디귿 비읍
디귿, 비읍이요.
디귿,
비읍.
비읍.
비읍. 오케이. 됐나?
네.
예, 지금 요 시스템이 좀, 요 글자가 좀 이상하네. 뭐야 이거? 디귿, 비읍이다. 알았냐?
네.
자, 음의 상관관계. 이거 문제는 없는데 선생님 문제 냈다. 음의 상관관계.
리을, 미음이요.
리을, 미음. 오케이. 자, 그럼 또 문제 또 내겠다. 강한 양의 상관관계.
기역,
기역. 강한 음의 상관관계.
리을.
리을. 알겠냐?
네.
자, 넘어가자. 자, 오른쪽 산점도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국어 점수가 80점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하시오 해서 국어 점수 어떻게 하면 되냐? 80점 이상. 지금 요 학생들이지?
네.
어? 여기에 몇 명이냐 물었으니까 요 점을 쉬어야 되겠지?
7명이요.
그 일곱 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됐냐?
네.
자, 그 다음 2번.
읽은 책의 수와 국어 점수 사이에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느냐? 어떤 상관관계가 있노?
어떤 상관관계가 있냐고요? 책을 많이 읽으면 국어 점수가 높아져요.
그렇지. 그 책을 많이 읽으면 국어 점수가 올라간다는 관계가 있지?
네.
그 여기에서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말하시오 하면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답을 하면 되는 거야.
아,
알겠지? 어떤 상관이 있느냐? 양의 상관관계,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상관관계.
알겠습니까?
예.
자, 그 다음 4번. 다음은 어느 반 학생 10명의 수학 점수와 중간고사 전 과목 평균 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것이다. 수학 점수와 중간고사 전 과목 평균 사이 어떤 상황에 있는가?
아닌가?
수학 점수와 이것도 산점도를 그려서 표현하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느껴지지만 안 그려도 알 수가 있다. 직관적으로. 어떻게? 한번 봐봐. 수학 점수가 높은 애들이 전과목 평균 점수도 대체로 어떻다?
높다.
높다. 그러면 무슨 관계?
0에서
그렇지. 양의 상관관계에 있다. 이러면 되는 거야. 알겠냐?
예.
이것도 매일 마찬가지. 양의 상관관계에 있다. 자, 그럼 5번. 다음 그림은 일조량과 ABC 세 식물의 성장량에 대한 산점도이다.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보자. 일조량과 성장량에 대한 상관관계가 가장 강한 식물.
B요.
뭐?
네.
A, B, C 어떤 거냐?
B요.
그 B식물이지?
네.
여기서 어떤 거 구하면 되냐? 강한 양의 상관관계에 놓여 있는 걸 구하면 되겠지?
예.
그래서 그거는 B식물이다. 자, 그 2번. 다음 보기 중 1의 두 변량 사이의 상관관계가 같다고 생각되는 것을 고르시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양의 상관관계가 되는 것을 이 중에서 고르라는 거지.
제.
자, 여기 양의 상관관계에 해당되는 건 뭘까?
디귿이에요.
어?
디귿이요.
디귿. 디귿 말고 또 있나?
자, 여기에서는 디귿만 있지?
예.
도시의 인구와 물 사용량. 그 도시의 인구가 점점 늘면 늘수록 물 사용량은 증가한다. 그죠?
예.
자, 그럼 기역은 무슨 상관관계에 있을까?
상관관계가 없어요.
그렇지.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게 맞지?
예.
그 다음에 니은은?
쌀 생산량이 높아지면 쌀값도 내려가. 음에.
그렇지. 음의 상관관계 있겠지?
네.
생산량이 많으면 어떻게 되냐?
쌀값이 내려가요.
그 살금 내려가겠지?
예.
그 다음에 리을은?
없어요. 관계가.
자동차 수와 속력. 자, 이거는 음의 상관관계에 있다.
뭐지?
왜냐? 자, 너희들 고속도로나 이래 보면 정체 구간에서는 차가 빠르게 달릴 수가 있냐 없냐?
아,
정체 구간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
멈춤.
자동차 수가 많다는 소리지?
예.
많으니까 차가 원활하게 소통이 안 된다는 소리지?
예. 아, 그런 뜻.
그 차가 없는 데서 어떻게 되냐? 좀 달리자.
예.
이것도 음의 상관관계에 놓여있다. 알겠습니까?
네. 있다.
자, 수학 점수, 과학 점수다. 6번. 자, 어떤 상관관계에 있는지 말하시오.
양의 상관관.
양, 양, 양.
그렇지, 양의 상관관계에 있다. 그 다음 2번. A, B, C, D, E 5명의 학생 중 수학 점수와 과학 점수의 차이가 가장 큰 학생
A요.
누구겠냐?
A.
A지?
예.
한번 봐봐. A는 수학 점수 기준으로 하면 낮지?
예.
과학 점수 기준으로 하면 높지?
음.
이거 보면 점수 분포가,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네.
여기에 대충의 선을 그었을 때 많이 벗어나 있는 것이 차이가 좀 있다는 거야. 알겠냐? 그렇게 접근하면 된다. 여기에 E, D, C 요걸 전부 다 요 선을 그었을 때 기준선에서 많이 안 벗어났지? 근데 여기는 많이 벗어나 있지?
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가장 큰 학생 A다. 그 다음 7번.
오른쪽 그림은 주문이 내반 학생 20명의 1학기 중간고사 성적과 기말고사 성적에 대한 산점도이다.
네.
주식.
자, 중간고사보다 기말고사의 성적이 더 좋은 학생은 전체 몇 프로인지 말하시오. 이랬어.
25%.
25%요.
자, 몇 명인데?
5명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 한번 봐봐. 이 선생님이 아까 기준선 얘기 잠깐 했지? 아이고, 뭐야, 이거.
아니 왜 저래요? 뭐 이상한데.
자,
주식이네. 강주영 주식. 나이스.
다시.
떡상했네. 다시 떨어지길래.
아니요.
자, 대충 이렇게 기준선을 끄면 이렇게 끌 수 있지?
니 뭐하는
이거 끄었을 때 이 기준선에서 위에 있으면 어떠냐?
어이구 이거
기말고사 성적이 더 좋은 거고, 밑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
안 좋은 거.
중앙.
중간고사 성적이 더 좋은 거지?
네.
그래서 기말고사 성적이 더 좋은 학생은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5명이야. 20명 중에 20명 중에 5명이다, 그죠?
아, 이거 해야겠다.
그 곱하기 100 하니까 이거 얼마야? 25, 5지? 25%란 말이야. 몇 프로인가? 25%란 말이야. 돼, 안 돼? 되죠? 과정중심 평가. 어느 회사의 사원 20명에 대한 수입액과 저축액을 조사하여 나타낸 산점도이다. 자, 잘못된 것을 모두 고르고 그 이유를 말하여보자 했다. 기역 보면 수입액과 저축액의 양의 상관관계 있다. 이거 맞나?
네.
이거 맞지?
네.
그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향하기 때문에 맞다. 선생님 설명 주목 좀 하지. 자, 니은 수입이 많을수록 대체로 저축은 적게 한다. 맞나?
아니요.
아니지?
네.
수입이 많을수록 저축도 많이 한다. 대체로. 그제?
네.
디귿. D는 수입에 비하여 저축을 많이 하는 편이다.
아니요.
아니에요.
이것도 잘못됐지?
네.
저축을 별로 안 한다. 저축의 기준으로 밑에 있지? 이 정도만 되면 보고 읽을 줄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2번. 이 산점도를 보고 알 수 있는 것. 한번 말해봐. 너도 뭐 어떤 게 있을 것 같아?
알 수 있는 것. 그러게요.
뭐 선생님이 몇 가지 뭐 예를 들면 A는 수입도 제일 많지만 저축도 제일 많이 한다.
사장님.
맞지? 맞지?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까?
또,
B는 어? 수입은 작지만 저축은 많이 한다. 맞지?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그지? 뭐 C 같은 경우에는 수입과 저축이 적당한 걸 볼 수가 있겠지? 적당한 것도 추상적인 내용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그룹에서 어? 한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선생님 적당하다고 표현한 거다. 맞지? 뭐 E 같은 경우에 어떠냐? 어?
수입도 적고 저축.
자, 이거 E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보면 옆에 있는 이 친구보다는 수입은 조금 많지만 저축은 똑같아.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 그지? 맞지? 뭐, 요거 보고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게 뭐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상당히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 알겠습니까?